해시태그 일본인이 직접 선정한가고 싶은 일본 여행지 TOP 10 완전 분석. 해시태그 해시태그 서론. 일본인들의 독특한 여행 패턴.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다. 일본 사람들은 자국 여행을 그리 많이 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이는 한국과는 상당히 다른 양상을 보이는 흥미로운 문화적 특징이다. 일본에서는 중고등학교 수학여행을 유럽으로 가는 경우도 있을 정도로 해외여행에 대한 접근성과 선호도가 높다. 이러한 현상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경제적 합리성에 있다. 일본 내 교통비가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일본 국내 여행을 할 비용이면 차라리 해외여행을 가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일본인들이 많다. 이런 배경 때문에 일본에서는 5개국 이상의 해외여행 경험을 가진 사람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인들이 자국 내에서 가고 싶어하는 여행지가 있다면 그곳은 분명 특별한 매력을 가진 곳일 것이다. 이번 분석에서는 일본 사람들이 직접 선정한가고 싶은 일본 여행지 TOP10을 통해 일본인들의 여행 선호도와 그 이유를 깊이 있게 살펴보고자 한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중위권 여행지 분석 6-12. 12 오사카 유니버셜 시티. 오사카에 위치한 유니버셜 시티가 10위에 선정되었다. 이곳은 단순히 유니버셜 스튜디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테마파크를 포함한 전체 지역을 뜻한다. 특히 해리포터 테마구역이 개관한 이후 방문객 수가 급격히 증가했으며 일본 특유의 애니메이션 문화와 결합된 진격의 거인, 에반게리온 등과의 콜라보레이션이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이는 일본인들이 자국의 콘텐츠와 서구 문화의 융합을 즐기는 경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 할 수 있다. 9위 도쿄 23구. 도쿄 23구의 선정은 상당히 흥미로운 결과다. 서울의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등이 있듯이 도쿄에는 23개의 구가 있으며 각각의 구마다 고유한 특색을 가지고 있다. 시부야구의 젊음과 활력, 신주쿠구의 상업적 번영, 다이토구의 전통문화 등 다양한 매력이 공존한다. 일본인들이 도쿄를 선택한 이유로는 하고 싶은 것, 사고 싶은 것, 맛있는 것이 모두 있는 곳이라는 의견과 함께 야경을 즐길 수 있는 항구, 스카이트리, 번화한 쇼핑가 등 몇 일을 머물러도 지루하지 않은 다채로운 매력을 언급했다. 8위 오사카 시내. 오사카는 도쿄만큼이나 할 것, 볼 것, 먹을 것이 풍부한 도시로 평가받는다. 특히 일본의 다양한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지역으로 여겨지며 전통과 현대가 적절히 조화를 이루고 있다. 오사카 사람들의 강한 지역 프라이드도 흥미로운 특징이다. 일본에서 가장 시끄러운 지역으로도 유명한 오사카는 오사카 아줌마라는 표현으로 대표되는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다. 목소리 크고 시끄럽지만 정이 많은 오사카 사람들의 이미지는 한국의 부산 사람들과 비슷한 면이 있다. 7위 이시가키 오키나와. 이시가키는 신이시가키 공항 개통 이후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면서 인기가 높아진 지역이다. 한국에는 그리 알려지지 않은 관광지지만 일본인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여행지로 평가받고 있다. 가장 큰 매력은 바로 풍경이다. 어느 곳을 바라봐도 아름다운 경치가 펼쳐지며 파란 하늘과 파란 바다가 만들어내는 자연의 조화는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휴식을 제공한다. 6위 교토 시내. 교토는 일본 전통 문화의 보고로 일본인뿐만 아니라 해외 관광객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는 대표적인 관광명소다. 17개의 세계문화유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통 건축물과 신사, 사찰이 잘 보존되어 있다. 또한 녹차의 본고장으로도 유명해 전통적인 경관과 함께 차 문화를 즐기려는 방문객들이 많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상위권 여행지 심층 분석 1-5위. 5위 가나자와 이시카와.
가나자와는 제2의 교토라고 불릴 정도로 전통 문화가 잘 보존된 도시다. 신칸센 개통으로 접근성이 향상되면서 더욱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다. 현재에도 일본 전통 주거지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으며 이러한 특성 때문에 한국의 전주시와 활발한 교류를 하고 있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지역으로 유명하며 특히 금박 소프트콘이 대표적인 먹거리로 인기를 끌고 있다. 4위 삿포로 홋카이도. 삿포로는 사계절 내내 매력을 발산하는 도시다. 특히 삿포로 눈축제 유키마츠리는 세계 3대 축제로 꼽힐 정도로 유명하며 일본의 눈조각 예술의 정수를 보여준다. 겨울의 매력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즐길 거리가 풍부하다. 온천 문화와 신선한 해산물은 일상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일본인들에게 완벽한 휴식처를 제공한다. 3위 나하 슈리 오키나와. 오키나와는 일본 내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지역이다. 원래 류큐왕국이라는 독립적인 나라였던 이곳은 일본에 포함된 지 200년이 채 되지 않아 독특한 문화가 많이 남아있다. 일본 본토 사람들에게도 이국적인 느낌을 주는 곳으로 인종적으로도 본토와 차이가 있으며 미인이 많은 지역으로도 유명하다. 음식 문화 역시 일본 본토와 다른 특색을 가지고 있어 이색적인 문화와 전통술을 즐기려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 여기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름다운 해변까지 더해져 3위에 선정되었다. 2위 하카타 후쿠오카. 후쿠오카는 한국에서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운 일본 대도시로 부산에서 직선거리로 240km밖에 떨어져 있지 않다. 이곳이 2위에 선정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음식이다. 일본 전 지역에서 음식 마니아들이 찾아올 정도로 맛있는 음식으로 유명하며 특히 명란젓과 라면의 본고장으로 인정받고 있다. 음식 외에도 후쿠오카 타워, 마린월드 수족관 등의 관광명소가 있어 종합적인 매력을 인정받았다. 1위 도쿄 디즈니 리조트 치바. 압도적인 1위는 도쿄 디즈니 리조트가 차지했다. 흥미롭게도 서울랜드가 서울이 아닌 과천에 있듯이 도쿄 디즈니랜드도 실제로는 치바현에 위치해 있다. 이곳은 일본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찾는 동화 속 나라로 꿈이 현실이 되는 환상적인 공간이다. 일본 내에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으며 디즈니랜드와 디즈니시 두 개의 테마파크로 구성되어 있다. 만화 속 캐릭터들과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서 뛰놀 수 있는 이 환상적인 세계는 일본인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놀랍게도 방문객의 90% 정도가 재방문객이라는 통계가 있을 정도로 중독성이 강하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문화적 함의와 결론. 이 순위는 일본인들의 여행 선호도를 넘어 일본 사회의 문화적 특성을 잘 보여준다. 디즈니와 같은 서구 문화에 대한 열망, 전통 문화에 대한 존중, 자연경관에 대한 선호, 그리고 미식 문화에 대한 관심 등이 복합적으로 반영되어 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오키나와나 이시가키 같은 섬 지역의 높은 순위인데 이는 일본인들이 일상에서 벗어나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의 휴식을 추구하는 경향을 보여준다. 또한 후쿠오카의 높은 순위는 일본인들의 미식에 대한 열정을 잘 드러내며 가나자와나 교토의 선정은 전통 문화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보여준다. 이러한 분석을 통해 우리는 일본인들이 단순히 새로운 곳을 여행하는 것을 넘어 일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문화적, 자연적, 미식적 경험을 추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는 현대 일본 사회의 복잡성과 다양성을 반영하는 동시에 여행을 통한 자아 실현과 문화적 정체성 확인의 욕구를 보여주는 의미 있는 결과라 할 수 있다.